도착을 했습니다. 도착을 했는데 저희가 타고 다니는 차량입니다. 도착을 했는데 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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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요. 눈이 지금 현재 눈이 내리고 있고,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이렇게 크다. 박스형으로 딱 정사각형으로.
크죠?
네.
저게 상업지에 있다 보니까 건폐율이 대지 면적에 다 차지한 것 같아요. 보니까 굉장히 크죠. 일 층에 엠디 구성 자체도 뭐 고깃집에 뭐 옛날 멸치국수, 저 노래바 저 입구 쪽에 잘못됐네.
네.
그치? 그죠?
네.
저 입구 쪽에 노래바, 홍콩투, 뭐 제이바 저게 건물에 완전 미간을 완전 깨트리는 거죠.
네.
근데 다른 건물도 그렇다, 옆에도. 근데 저게 좀 정리가, 정리가 돼야 되겠다.
입구에
같이 붙어있는 게 아니네, 단독주택이.
노래바네, 노래바. 지금 어, 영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.
노래방을 영업을 하는가 봐요.
지하에.
네. 이거 건물이 공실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썰렁하네요.
어, 닫아놨네.
냄새가 많이 납니다. 화장실. 냄새가 많이 나네.
어, 어, 장난 아닌데요?
하수가
화장실은 뭐 이렇게
어, 올라, 어, 악취가 올라와 버려요, 이거.
이 층은 게임 노래.
보통 게임장이에요.
네, 왼쪽은 포차가 있습니다. 들어가시죠. 그래도 내부 철, 철거는 다 안 돼 있는데, 그, 어, 이게 이 원사, 최 차장님, 만약에 원상복구 이렇게 하고 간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이게 원상복구가 <laughs> 맞는 건가? 이건 그냥 짐을 빼고 간 거죠?
네. 열려있네.
어, 여긴 철거하고 왔네요. 어, 그래도 여기 철거 시켰네, 여기는.
아까 이제 다 까놨네.
네, 이게 철거지.
네, 이게 철거예요, 이거.
이건 원상복구는 아니고 이게 철거죠. 철거.
다 긁어내는 거.
네, 철거. 여기 철거가 안 돼 있다. 바둑. 여기 철거가 아직 안 돼 있습니다. 자, 옥상 한 번만 올라가 보시죠.
아, 아, 여기 수배전반이 돼 있네. 어? 변압기가 있네. 옛날 건물이라 보니까. 가시죠. 네. 자, 오늘 그 수원에 저희 엠스가 와서 건물에 대한 내외부하고 또 소유주의 어떤 의견을 잘 듣고 저희는 또 서울에 본사에 가서 제안서를 만들어서 한번 제안을 해볼까 합니다. 처음에 이제 봤을 때보다 현장에 오니까 굉장히 건물이 컸어요. 와서 보니까 여기가 상업지역이에요. 뭐 로드뷰로 보긴 봤는데 상업지역이라서 거의 건폐율이라는 게 거의 대지 면적하고 맞먹게 그렇게 거의 백 평이 넘는 건폐율을 가지고 있어요. 예전에 건축되어 있는 상업지들 보면 막 구십 퍼센트 막 이렇게 지어져 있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. 소유주하고 어, 건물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느꼈던 게 삼 층부터 오 층까지에 대한 임대가 굉장히 어렵겠구나도 생각을 했지만 또 내부에 원상복구하지 않았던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겠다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실사를 해보니까 세 개 층 자체가 내부에 영상 보셨듯이 내부에 일단은 짐이나 이런 것들은 다 없더라고요. 그리고 한 층은 다 철거가 돼 있어서 나름 뭐 컨디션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 상태에서 어떤 외부적인 거와 내부적인 거를 좀 잘 맞춰서 임대 구성을 하면 면적도 뭐 중간에 뭐 기둥들이 많아서 레이아웃이 안 나오는 임차 면적도 아니고요. 그리고 엘리베이터도 신설로 하나 넣어놓은 게 깨끗하고요. 그리고 그 입구 쪽에 보면 사인들 같은 것들이 간판들이 되게 너저분하게 돼 있는 것들인데 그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하고 하면 다시 좀 건물 같이 좀 변할 것 같아요. 우리 그 김 부장님하고 또 최 차장님하고 저하고 오늘 실사를 좀 다 해봤고요. 저희는 얼른 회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